자, 드디어 2021년 태양은 떠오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방스팀가이버의 한방입니다. 자, 한방이 드디어 뭐 같은 2020년 끝났습니다. 드디어 오늘로 2021년 1월 1일, 지금 시각은 5시 15분. 한방이가 새벽같이 왜 이러고 있냐? 한방이 오늘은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은 해돋이 보러 왔어요. 멀리 가지는 못하고 한방이가 지금 있는 여기는 어디냐? 팔공산입니다. 팔공산. 예, 팔공산에 왜 올라갔냐? 사람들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한방이가 팔공산에 올라왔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여러 가지가 뭐냐? 진짜 한방이 놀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한방이가 팔공산에 올라왔습니다. 공장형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한방이가 지금 하는 거는 석적에 큰 공장이 있고, 그리고 팔공산에 작은 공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한방이 우리 집입니다. 왜 한방이가 공장을 들어왔냐? 한방이가 계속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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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뭐 사람들 물어보시는 분 있어요. 한방 스팀가이버, 한방 스팀가이버. 왜 한방 스팀가이버예요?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한방? 한방? 뭐 약재 써요? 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 약재가 아닌, 그 한방이 아닌, 한방이는 말 그대로 한방에 조진다. 그래서 한방 스팀 가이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왜 공장형이냐? 뭐 세차 부스, 광택 부스, 그리고 다이 부스, 여러가지 부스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고객 휴게실도 바깥쪽에도 세 군데나 있고, 그리고 2층 지금 보시면은 2층 같은 경우도 있으니까, 뭐 한방이 우리 집에는 세차하러 오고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편안하게 놀러 오시면 됩니다. 놀러, 말 그대로 뭐 지나가다 커피 한 잔 먹고 뭐 그런 식으로. 그리고 세차 받으실 분은 받으시면 되는 거고, 세차를 직접 하실 분도 직접 하셔도 됩니다. 단 이용료가 있다는 거, 그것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방이가 지금 하는 것 중에서 바이크 세차, 그리고 자전거, 그리고 캠핑카, 카라반, 모터홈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 뭐 덤프차 같은 경우도 803은 조금 무리인데 석적 같은 경우는 덤프차도 뭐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라반도 대형 카라반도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예요. 단 원래 한방이가 출장이었어요. 출장인데 출장을 못 나가고 그러는 경우에는 매장으로 오시면은 얼마든지 시공을 받으실 수가 있다는 거고, 그리고 캠핑카, 카라반, 전기장치라든지 뭐 옵션 작업, 수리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한방이한테 문의주세요. 한방에 해결해 드릴게요. 그리고 바이크 세차는 아마 받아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뭐 가성비 최고다, 최고다 하시는데, 한방이는 솔직히 바이크 세차 잘 모르겠습니다. 다 모르는데 뭘 하냐. 한방이 손가락이 들어가는 데는 다 세척을 한다는 거, 그거 하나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 세차 다들 아시지요? 왜 특별한지 늘 항상 얘기하는 특별함이 아닌 특이한 세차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한방이 늘 항상 하는 광택, 실내 클리, 이 모든 것을 모든 한자리에서 한방에 해결할 수 있도록 한방이가 정말 노력을 많이 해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출장 창업교육, 말 그대로 창업교육을 하는데, 창업교육 같은 경우는 기존에 뭐 2주 교육받고 뭐 어떻게 교육하고 한방에는 몰라요. 더 이상 <laughs> 말을 안 할랍니다. 왜? 업자들이 하도 댓글에다가 대도 않은 소리를 하는 바람에 그냥 솔직히 하기가 싫어요. 왜? 힘든 사람들 데리고 와서 정말 기술을 가르쳐주고, 한방이가 어떻게 보면 봉사예요. 봉사. 봉사고 전국의 한방이 식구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해주는 건데, 대부분 뭐 속된 말로 배아리가 꼴리는 인간들이 자꾸 요지랄병을 하는데 한방이 그냥 놔두는 거예요. 왜 놔두냐? 그냥 뭐 그 사람들 나름대로의 뭐 배가 아프겠죠. 그래서 그냥 한방에 놔두는 겁니다. 상대할 시간도 없고 너무 바빠요. 너무 바쁘기 때문에 걔네들하고 뭐 얘기해 줄 그런 상황이 안 됩니다. 누굴 까고 누굴 하고 이런 게 아니고, 한방이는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고 요렇게 작업을 하는 거고, 내가 할 수 있는 한은 최선을 다해서 해준다는 거. 그래서 차이가 있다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누가 얘기를 하대요?
뭐 업체 동성 업체 뭐 까지 말라고 까면서까지 영상 찍고 그렇게 하고 싶냐고. 뭐 까는 거 없어요. 본인들이 정말 양심에 뭐 옳게 한다. 그럼 옳게 하세요. 그리고 거론하세요. 상호 지어. 그럼 한방이가 영상 찍으러 갈게요. 왜? 그만큼 잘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만큼 추천을 해드려야 되는 거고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는 거고, 오, 잘한다. 당연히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뭐 뒤에서 뭐 까니 마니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런 사람들하고 <laughs> 대화할 시간도 없어요. 너무 바빠서 미안한데 한방이가 잘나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고객님들이 판단을 하시고 믿고 한방이를 찾아주시는 거기 때문에 한방에는 늘 항상 일이 있다는 거지. 그게 참 그렇습니다. 2020년 많은 일들이 있었고 많은 교육생들, 교육생이라기보다는 항상 한방이에게는 우리 식구들. 근데 이제는 한방이가 식구라는 말은 사용을 안 할게요. 왜 안 하냐? 뭐 기존에 하시는 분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사람이 너무 <laughs> 많아요. 식구들이 너무 늘어나기 때문에 한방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단 뭐 그냥 가맹점 대표님들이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한방이가 이 자리에 이 시간에 혼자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처음엔 솔직히 영상을 안 찍으려고도 하다가 조금 상처도 많이 받았고요, 솔직히. 그리고 힘들기도 힘들고 나름 뭐라고 그래야 되나? 이거 참 솔직히 욕치고 <laughs> 찾아가서 뭐 하고 전화하고 이러고 싶은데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상처를 많이 받았다는 거지. 어떤 상처를 받냐? 댓글에 대한 상처. 솔직히 댓글에 대한 상처 안 받아요, 한방에. 뭐 이걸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은 정 궁금하면은 본인이 직접 저를 불러주세요. 제가 전국 어디든 가서 세척을 해드릴 테니까. 그러면 해결되는 거 아닌가요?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제일 낫지 않은가 싶은데, 댓글도 댓글이지만 그냥 지칩니다, 한방이. 왜 지치냐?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방이가 2021년도에는 조금 쉬어가는 개념으로 앞으로 쭉 가기 위해서 돈보다는 사람, 사람보다는 즐기는 것. 앞으로는 즐기면서 일을 할 겁니다. 그래서 혼자 즐기냐? 아니요. 같이 즐기셔야 합니다. 어떻게? 한방이 우리 집 놀러오세요. 커피, 뭐 라면 끓여 먹고 밥 해 먹고 고기 구워 먹고 뒷마당도 있어요. 캠핑도 가능하고, 그리고 뭐 본인들이 오셔가지고 갈 데가 없다, 눈치를 봐야 된다, 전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올라오세요. 올라오셔서 우리 집처럼 편안하게 즐기다 놀다 가시면 됩니다. 단 뭐냐? 뒷정리만 깔끔하게 하고 가시면 된다는 거. 자, 한방이 오늘 해돋이 영상 찍으러 와서 그냥 해 뜨는 것만 찍으려고 그러다가 이렇게 이제 뭐 몇 마디 하고는 있는데 참 그렇습니다. 창업 교육부터 시작해서 뭐 가맹점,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방이가 하는 일, 그리고 지금 여기 한방이 우리 집, 그리고 석적에 우리 집, 그리고 따로 또 준비하는 게 또 있어요. 예, 점점 점점 하나하나 만들어 나갈 건데, 뭐 한방이도 영상을 재미나게 찍고 막 그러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근데 그 여건이 안 되는 거를 한방이가 이제는 2021년도부터는 시작을 할 겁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냐, 즐기면서 같이 놀면서 할 수 있는 일들, 영상들 이제부터 한방이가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한방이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 할 수 있는 것들, 즐기는 것들, 노는 것들, 모든 것을 보여드릴게요. 자, 2021년 시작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한방이가 재미난 영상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자, 드디어 2021년 태양은 떠오르고 있습니다. 참 7시 45분에 뜬다고 그랬는데 요쪽은 뭐 산들이, 팔공산 쪽에 산들이 가려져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조금 늦게 떴는데 지금 8시 딱 정확하게 8시입니다.
뭐 늘 태양은 뜨지만 2021년 오늘은 뭔가 좀 감회가 새롭네요. 한방이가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 그래서 오늘 한방이가 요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태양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뜨겁네, 뜨거워. 으아, 한방이 가슴처럼 뜨겁네요. 자, 여기가 남원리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슈츠 커피숍이라고, 커피도 뭐 일단 한방이가 봤을 때는 맛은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뭐 아직까지 저쪽 편은 달이 떠가 있고 요런 풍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완전 산속이죠, 산속. 어떻게 보면은 참 이 산골짜기까지 한방이가 들어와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올해는 참 재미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한방이 다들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늘 태양은 떠오르지만 특별한 태양.